광안3구역 재개발사업 구역 정비구역 지정 고시가 났습니다. 구역 지정이 됐어요. 요거 광안3구역 처음 말씀드린 거 아니죠, 그죠? 그때 정비구역 한다고 그 공람할 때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 제법 됐는데 이제 뭐 정비구역 지정으로 고시가 되었네요, 그죠? 광안3구역 정비구역 지정 고시가 났습니다. 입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어딘가 하면 뭐 아시죠? 광안3구역 관심 많으신 분들은 여기가 광안자이고, 그죠? 여기가 이제 그 올해 분양한다고 하는 광안 2구역 SK 드파인 그 위에 여기에 여기 요 지역입니다. 요 지역 수영중학교 서쪽으로 해가지고 요 위에까지 여기 보면은 저 무슨 광명아파트 보이죠, 그죠? 요까지 포함해서 요 지역이 지금 광안 3구역입니다. 이제 구역 지정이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공식적으로 구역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추진위 만들고 조합 만들고 사업 시행하고 뭐 할 거 많겠죠, 그죠? 예. 뭐 10년 코스로 보셔야 되겠죠. 여기는 이제 10년 코스. 자, 입지만 위치는 말씀드렸고 입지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높죠. 지하철역하고는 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그죠? 광안역에서 요까지 가려면은 조금 높이도 있고 좀 거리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광안 2구역하고 뭐 입지적인 부분에서는 동급의 입지는 안 보입니다. 광안 2구역 입지가 훨씬 우수해 보이고요. 광안 3구역은 상대적으로 광안 2구역, 2구역보다는 입지는 좀 떨어져 보입니다. 제가 조사한 바로는 이 광안 3구역에는 지금 조합원 숫자가 한 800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총 건립 세대수는 1100세대 정도를 건립한다고 합니다. 입지에 비해서 건립 세대수가 조금 적더라고요, 보니까. 종상향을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종상향이란 뭐 2종 주거지를 3종으로 바꾼다든지 1종 주거지를 2종으로 바꾼다든지 해서 사업성을 확보해 주는 건데 그게 제대로 안 됐다는 내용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총 건립 세대수는 1100세대, 조합원 수는 800명. 그럼 일반 분양이 몇 개 나옵니까? 300개 나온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래서 조합원 숫자가 좀 많아서 여기는 뭐 사업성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입지 자체도 여기 보이는 광안 2하고 내지는 뭐 여기 있는 광안 쌍용하고 비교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입지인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현재 프리미엄 수준은 1억 미만으로 보이고요. 급매로 나오는 것들은 한 4, 5천짜리도 보이더라고요. 프리미엄만 4, 5천짜리도 보이더라고요. 여기에 광안3구역. 대략 그렇습니다. 어쨌든 조합원들 정비구 지정됐으니까 이제 빨리 진행하셔가지고 좀 주거 환경이 좋은 데서 그렇게 거주할 수 있도록 빠른 진행되었으면 바라봅니다. 네. 다음에 부산시 고시공고 하나 더 말씀드릴 거는 요겁니다. <clears throat> 동삼 1구역 재건축 정비구역 지정 공람 공고가 떴습니다. 이것도 같이 말씀드릴게요. 동삼 1구역 재건축. 얘는 어딘가 하면 동삼에 보면 조양비치 맨션이라고 있습니다. 영도로 가볼까요? 영도에 보시면 여기 조양비치 맨션이라고 보이시죠? 그죠? 여기 어딘가 하면은 우리가 저 흰여울길 따라서 쭉 올라가죠, 그죠? 그러면 7호광장 지나가지고 쭉 가다 보면은 여기가 저 중리예요. 중리 그 해녀 마을이라 해야 되나? 해녀분들이 직접 따와가지고 해산물을 딱 썰어주는 소주 한잔 마시는 <laughs> 그 동네. 거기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 길가에 보면은 조양비치 맨션이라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여기를 재건축 구역으로 재건축 정비구역으로 지정을 했다. 그 이야기입니다. 방금 보신 공고는, 요 공고는 그 이야기입니다. 이제 정비구역으로 지정을 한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주민 의견이 어떻는지 주민에게 공람하니까는 의견이 있을 경우에는 공람기간 내에 서면으로 제출을 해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특별한 문제 없으면 구역 지정이 되겠죠. 그죠? 여기도. 자, 여기 현장 가보시면은 플래카드 많이 붙어 있어요. 두산하고 뭐 두산 플래카드도 있고 아마 저 포스코 플래카드도 있고 그럴 겁니다. 저도 이쪽으로 한번 지나다니거든요. 지나다니면서 본 것 같은데 입지 자체는 뭐 영도에 있으니까 이 ocean view 하나는 끝내줄 겁니다. 남동이나 남서, 남동과 남서를 배치를 하겠죠. 그죠? 남동과 남서를 배치를 하게 될 것이고, 뭐 옆에 보면 중학교도 하나 있고, 여기 보면 영도 여고도 있고, 중학교도 있고, 여기 초등학교, 중리 초등학교도 있고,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걸어가면 5분 정도 거리, 중학교, 뭐 고등학교 다 모여 있습니다. 뭐 학교는 뭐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지하철은 기대하시면 안 되고, 여기는 지하철은 없고, 여기에 지금 호재거리로 여기 해안순환도로가 아마 4월달에 개통이 될 거예요. 여기 그 중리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해녀 횟집촌이라고 하는데 중리 상가 횟집촌인데 여기서부터 요렇게 해가지고 요로 이어지는 맞나? 요로 이어지는 제가 이 산책 도로가 정확하게 라인이 어디서 끝났는지 모르겠는데 시작이 여기에요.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한 공사를 하고 있던데 4월 달에 걔가 완공이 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완공되면 한번 드라이브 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일단 그런 호재가 하나 나와 있고요. 그리고 봉래산 터널이 또 호재가 있죠, 그죠? 봉래산 터널은 영도 부산대교 지나오면은 영도에 딱 보이는 맥도날드가 있습니다. 그 맥도날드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 혁신도시 앞으로 떨어지는 게 봉래산 터널이거든요. 혁신도시 바로 옆으로 떨어진 이 자리인데 이쪽 떨어지는데 그 옆에 보면은 오션라이프 에리네들이 있습니다. 여기로 떨어집니다. 봉래산 터널이. 그래서 뭐 봉래산 터널이 개통이 된다면은 뭐 조양비치에서 봉래산 터널을 통해서 시내로의 접근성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 영도는 내설고는 정말 조망입니다. 조망. 예, 조양비치 같은 경우에도 재건축하게 된다면 조망으로서는 조망 맛집이 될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딱 그까지. 현재 조양비치 같은 경우에는 세대수가 630세대입니다. 630세대인데 새로 짓는 거는 725세대래요. 725세대. 그럼 일반 분양이 95개, 100개가 안 됩니다. 그럼 여기 일반 분양 얼마에 팔 수 있을까? 뭐 조망이 아마 좋다지만은 영도인데, 다시 말해서 일반 분양 95개고 이 주위에 집값이 그렇게 높지 않은 걸 고려한다면은 사업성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 다시 말해서 일반 분양을 그렇게 비싸게 못 판다. 사업성이 좋지가 않다. 그 말은 개별 분담금이 늘어난다는 의미이고, 그 말은 빠른 추진에는 걸림돌이 될 수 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보시고 접근하신 분들은 접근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부산시 고시공고 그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